수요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고요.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해상에는 당분간 안개가 짙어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시야 확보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바다는 지수가 골고루 좋습니다. 포인트는 가까운 곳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안개 예보가 있는 만큼 출조 전 해황을 먼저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서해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파도가 0.2m 내로 안정적입니다. 바람이 비교적 강한 곳은 국화도에서 초속 6m로 불고요. 그 밖의 지역은 초속 3m에서 5m 내로 예상됩니다. 서해안은 우럭이 대표 어종인데요. 간단한 장비로도 쉽게 낚을 수 있어 인기가 많습니다. 조과가 좋은 시기인 만큼 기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남해안으로 넘어가 봅니다. 리아스식 해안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바다 생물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바다도 활기찬 기운을 보이고 있는데요. 욕지도를 포인트로 삼으신다면 벵에돔 소식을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지수가 좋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동해안입니다. 동해안의 해황은 무난한 편입니다. 조과가 쉬운 열기 낚시도 좋고요. 지수가 좋은 울진 후정에서 대상어 노려보셔도 좋겠습니다. 끝으로 제주 알아봅니다. 전체적인 해황은 좋은 편입니다. 파도가 매우 낮게 일고요. 작은 가지가 조금씩 흔들리는 바람이 캐스팅을 도와주겠습니다. 돌돔이 모습을 드러내는 시기인데요. 포인트 잘 잡으셔서 손맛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